자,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두산에너빌리티 말씀을 드리면서 늘 했던 얘기가 있어요. 두산에너빌리티 조만간 여러분들 이 세력 신호가 뜰 것이다. 그죠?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여러분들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됐고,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그쵸? 개인적으로 400만원 가지고 매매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를 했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 금요일날 두산에너빌리티, 아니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가 15% 상승 마감을 했어요. 어제 영상에도 그랬고 그전 영상에도 그랬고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빠르면 월요일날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다, 굉장히 이제 강조를 드렸는데, 제가 얼마에 샀냐면 보시게 되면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컴퓨터로 매매를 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로 매매를 하는데 저는 요 가격에 매수를 했어요. 요 가격에 요 빨간색 점 보이시죠? 83,300원. 자, 평균 매입가 83,295원. 오늘 50종목 416만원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416만원. 자, 416만원 들어갔는데 400만원 한다면서 왜 416만원이 됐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오늘 제가 개인적으로 또 뭘 했냐면 장중에 단기 매매를 좀 해봤어요. 단타 매매. 장이 좋길래 한번 슬쩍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들 살펴보게 되면 최근 매매 종목, 제가 대한전선을 오늘 여러분들 매매를 했어요. 대한전선을 매매를 했는데 요게 뜨죠 여러분들? 자, 매수했고 매도를 했어요. 그죠? 요거 이제 1분봉인데 제가 여기서 매수를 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다. 요게 이제 확실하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말씀드린 내용이 있죠. 그죠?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어찌됐든 전력이 필요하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세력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상승을 해줬거든요. 그죠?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한 가격이 25,250원. 잔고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이 매매일지, 당일 매매일지 보게 되면은, 자, 오늘 자 MOT, 그쵸? 75,000원 수익입니다. 그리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3만원 수익, 그리고 대한전선 45,000원 수익, 그죠? 그래서 오늘 하루 17만원 벌었어요. 17만원 벌었는데, 야, 이거 수수료 여러분들, 그죠? 뭐야? 36,000원 나왔고요. 이 단기 매매를 하면은 솔직히 이게 수익금보다, 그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나는데, 뭐 하여튼 그랬어요. 그리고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막판에 자 이제 제 목적을 가지고 이제 실제로 이제 진행을 한 부분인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400만원 가지고 제가 뭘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저는 올해 목표가, 그쵸? 400만원 가지고 큰 수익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만들어 갈 건데, 여러분들도 같이 할 수 있어요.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상단에 여러분들 7676-4223번으로 여러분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어떤 부분을 같이 할 건지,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본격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를 드리지만 두산에너빌리티는 자, 인공지능 최대 수혜주다. 그죠? 인공지능 최대 수혜주인데 여기서 이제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이 인공지능에서 필요한 게 여러분들 활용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죠. 그죠? 데이터 센터에서 저장되어 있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 자, 뭐 챗 GPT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인공지능으로 만든 영상들 되게 많잖아요. 이런 걸 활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소프트웨어가 필요해요. 그죠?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고 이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 활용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죠? 그쵸? 하드웨어가 필요합니다. 이 하드웨어는 여러분들 반도체 같은 거죠. 근데 다 중요한데 여기서 여러분들 전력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죠. 그죠? 말짱 도루묵입니다. 전력 부족이 여러분들 현실화로 이제 되고 있다는 기사가 최근에 계속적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내가 보유하고 있더라도 손실 중이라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보유해 나가는 게 좋다. 계속적으로 강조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앞으로 여러분들 이 데이터 센터가 계속적으로 필요함에 있어가지고 전력 확보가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고, 그럼 발전소라든지 그렇죠? 발전을 어떤 내용을 할 거냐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시장에 계속적으로 언급이 됐잖아요. 특히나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하고 있는 사업이 그죠? 풍력과 이 원자력 그리고 뭡니까? 뭐예요? SMR, 가스터빈. 얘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 뭐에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 전기 생산이죠. 그죠? 전기 생산입니다. 근데 지금 보게 되면 뭐 많은 이 해외 대기업들이, 그죠? 대기업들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한테 가져가고 있는 건 뭐예요? 가스터빈이죠. 왜? 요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이제 원자력 발전, 실질적으로 이제 체코에서 수주가 나왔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SMR 관련해서 여러분들 8천억 투자해가지고, 자, 파운드리 공장을 짓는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 뭐가 나옵니까? 그죠? 수주 소식이 나옵니다. 연간 20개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그죠? 요거 이제 계속적으로 노출이 됐잖아요. 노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거래가 좀 빵 하고 터졌죠. 근데 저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를 매수한 목적은, 그죠? 따로 있어요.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였죠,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매수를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뭐였습니까? 그죠? 저는 이 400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 그죠? 400만 원을 가지고 얼마를 만들 거냐면, 자, 52종목을 제가 매매를 할 거예요. 400만 원 가지고. 근데 이제 어떻게 하느냐, 복리로 할 겁니다. 근데 수익률 20%를 잡으면 최종 금액이 여러분들 520억이 돼요. 요거 여러분들 힘들어요, 저도. 그래서 최소 여러분들 저는 수익률 10%를 잡습니다. 근데 이 10%를 만들기 위한 기간을 5일로 잡고 있어요. 5일. 그냥 5일. 여유 있게 5일. 여유 있게 5일로 잡아서 제가 52개 종목을 100% 손실 없이 여러분 손절 없이 진행을 했을 경우에 100% 성공했을 경우에 최종 제 계좌가 여러분들 5억 6천만 원이 돼요. 근데 주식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100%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52종목 중에 약 한 12종목 정도는 여러분들 손절한다라고 했을 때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그러면 40회째에 내가 만들 수 있는 자금이 1억 8천인데, 그렇죠? 1억 8천인데, 자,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주가가 잘 잡으면 뭐 10%만 오르겠어요? 20%, 30%, 그렇죠? 많으면 뭐 50% 이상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10% 계산했을 때 이런 부분이고, 52종목 중에 여러분들 뭐요? 12종목 손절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가격대가 나오는데, 근데 충분히 여러분들 2억 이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복리가 뭡니까? 그쵸? 내가 이제 100만원 가지고 400만원 가지고 10% 수익 보면 40만원이잖아요. 그럼 총액이 440만원이 돼요. 요걸 다음 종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440만원. 그리고 10% 또 수익 봅니다. 그럼 내 계좌가 484만 원이 될 거잖아요. 요 484만 원을 그대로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내가 10번 진행했을 때 400만 원이 1000만 원이 되고요. 그리고 자, 20번 진행했을 때는 여러분들 2,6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자, 30번 진행했을 때는 6,900만 원이 돼요. 그죠? 일주일에 한 종목이 될 수가 있고 일주일에 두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여러분들 6개월 안에 우리가 뭐 한 1억에서 2억 정도는 충분히 이제 가져갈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찌됐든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종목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고, 그 종목에서 여러분들 뭐랍니까? 다양하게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뭘 한다 그랬습니까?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제가 하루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처럼 자, 하루에 여러분들 몇 개가 나왔습니까 오늘? 이 오전에 좀 올려드린 내용인데, 자, 여기 이제 세력 진입 예상 종목 안에서 자, 세력 신호가 포착된 종목이 여러분들 5개가 나왔어요. 11개 중에 5개가 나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죠. 그죠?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전용 영상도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을 분석을 해드렸죠. 분봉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살펴드리고 있죠. 제가 종목을 찾으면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려요. 요건 이제 텔레그램 방인데 여러분들께서 문자로도 이제 여러분들 원하시면은, 그죠? 김선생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김선생. 김선생 뒤에 여러분들 자, 문자 붙여주세요. 문자. 텔레그램이 힘드신 분들은 자, 문자로라도 받을 수 있도록 김선생 뒤에 문자 여러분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찾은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릴 겁니다. 저는 저대로 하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종목대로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이 예수금이 얼마만큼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400만원짜리 계좌를 하나 팠고, 자, 오늘 여러분들 어찌되었든, 그쵸? 금액을 불렸고, 그리고 오늘 제가 400만원을 두산에너빌리티에 들어갔습니다. 뭐 상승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리냐, 그쵸? 이 세력 신호가 포착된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이 신호가 포착이 되면이 뭐 한두 달 정도 지나고 나서 뭐 76% 상승한 종목도 있고, 그죠? 뭐 한 달 내에 여러분들 34%가 급등한 종목이 있고, 그리고 뭐 47%, 61% 뭐 이렇게 이제 상승한 종목들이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뭐 이거 다 가져갈 필요 없이 저는 이제 최소 10% 이상만 먹으면 되니까, 그죠? 일주일 안에 그렇게만 진행해도 자, 우리가 여러분들 요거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건 해본 사람들만 아는 거예요. 올해 여러분들 이제 1월 5일입니다. 이걸 이제 여러분들께서 뭐 종목을 받으셔가지고 뭐 10% 이상에서 여러분들 자율 매도 하시면 되는데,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 내가 100만 원을 했던 200만 원을 했던 500만 원을 했던 1000만 원을 했던, 그죠? 여러분들의 1년 뒤 계좌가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이제 작년에 이제 100만 원 가지고 1억 만들기, 그죠? 진행을 하고 있고, 특히 이 방에서는 아직도 이제 1억 만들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400만 원 가지고 진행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과 종목이 이제 같을 수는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10% 이상에서는 그냥 매도를 할 겁니다. 가져가실 분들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가져가셔도 돼요. 어찌되었든 두산에너빌리티는 여러분들 97,400원을 넘었었을 때 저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14만원, 그 과거 가장 이제 높았던 금액 있죠. 14만 6천원대. 요 가격도 충분히 터치할 거라고 보는데 요거는 시간 문제예요. 시간 문제. 뭐 빨리 터치를 하냐, 천천히 터치를 하냐, 그죠? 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보유하시면 크게 문제 없이 여러분들 상승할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상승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이제 한 발이 남은 것 같아요. 솔직히 두산에너빌리티 마지막 한 발에서 이제 14만 원을 터치를 할지 12만 원을 터치를 할지는 우리는 꾸준히 가져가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있는 동안 시장에서 여러분들 어떤 일이 생길지 몰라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 우리가 몰랐던 악재가 나왔다, 그죠? 악재가 나왔다 했을 경우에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겠죠. 근데 이 대응하는 부분에서 어떤 대응이 중요하냐면 이걸 매도하지 않아도 될 만한 악재다라고 판단이 되면 여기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될 만한 악재다 했을 때도 여기서 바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영상 하단에 여러분들 이 제목 보시면은 이 설명란이 있어요. 설명란 안에 여러분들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링크 여러분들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이 모든 건 여러분들 무료로 다 해드립니다. 돈 받고 해드리는 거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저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해요. 매매를 합니다. 먹고 살아야죠. 그리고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수익 나오는 것도 있고요. 따로 여러분들한테 돈 받아야 될 이유는 없어요. 이유는 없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니, 그죠? 좋아요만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요거 힘 나거든요, 여러분들. 힘이 나기 때문에 좋아요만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세력 종목 여러분들 따로 신청하실 분들은, 그죠? 상담번호로 김선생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 문자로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김선생 뒤에 문자라고 여러분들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아니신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텔레그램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오늘 뭐라고 말씀드렸죠? 1월 5일 11시 27분 세력 신호 포착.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제가 이 방을 좀 늦게 제 자료를 좀 올려드렸어요. 오늘 몸이 아침에 좀 안 좋아가지고 병원을 갔다 온 바람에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최근에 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잘 갈 수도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시장이 도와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꼭 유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앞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어떠한 시장에서 악재가 나왔을 때 어떤 대응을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판단이 중요하고요. 그죠? 그리고 뭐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을 했고 오늘 외국인들의 이 순매수도 좋았거든요. 2,800억에 대한 순매수가 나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기관이 도와줬고 개인이 다 팔고 있잖아요. 그죠? 팔 이유가 있죠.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 개인들이 매수를 좀 많이 했습니다. 매수를 좀 많이 했고, 그죠? 오늘 상승하니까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팔고 나가고 있죠. 오늘 진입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뭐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수익 보는 건 좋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기준점대로만 진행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제 단기적으로 진입을 했는데 물렸어. 근데 이 물린 상태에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조정이 나오면 이게 여러분들 물린 상태에서 장기 투자가 돼버려요. 이런 거는 여러분들 하면 안 됩니다. 차라리 여러분들께서 애초에 나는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좀 길게 보고 있다. 그렇죠? 길게 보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뭐 변동성이 유해하지 않고 여러분들 분할 매수를 하면 돼요. 어떤 가격에서든 분할 매수를 하면 되니까 요것만 하지 마세요. 요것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관점을 명확하게 지키세요. 내가 단기로 들어갔는데 물려가지고 장기로 간다. 요거 안 됩니다. 요건 장기 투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물려서 여러분 그냥 물린 겁니다. 장기 투자가 아니라 그냥 물린 거예요. 그래서 할 때 여러분들 손절 필수적으로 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들 기회비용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이게 주식시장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두산에너빌리티 저 만약에 내일 이제 상승하지 않고 제가 이제 계획한 손절 라인을 이탈하면 저는 손절을 할 거예요. 저는 손절을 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기회를 잡을 거예요. 어찌됐든 제 매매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3억을 달성하든 5억을 달성하든 그 달성하기 위한 종목 중에 하나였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그래서 오늘 매매를 한 거고요. 매수를 한 거고요. 빠르면 뭐 이번 주 안에 여러분들 10% 수익 나면은 그렇죠? 이상 수익이 나면 저는 매도를 할 거고, 뭐 매도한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에서 공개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실제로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종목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나머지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올려드릴 거니까 입장하시면 됩니다.